안녕하세요. 아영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족이 받고 있는 꿀 혜택 의식주 중 약속드린 SH 행복주택 당첨 후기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당장 다음 달에 신규로만 1150세대, 공가를 포함하면 1500세대 규모의 모집 공고가 있을 예정인데 1500명 중 한 명이 될 수 있게 팁도 알려드릴게요. 저희 가족은 지난해 3월 SH 2019 1차 행복주택 공고에 예비자로 당첨돼서 올해 1월, 두 달 전이죠. 래미안 명일 솔베뉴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이사하기 전에도 SH 행복주택에 살고 있었는데, 네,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확실하게 계약서를 보여드릴게요. 래미안 솔베뉴고요. 천왕 이펜하우스 7단지입니다. 당첨 참 쉽죠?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신혼집 구하기 참 어렵잖아요. 더구나 서울은 접수는 공짜고 당첨되면 저렴하게 거주할 수 있는 SH 행복주택 지금부터 공유할게요. 첫 번째로 당첨된 행복주택은 천왕 이펜하우스 7단지입니다. 2017년 3월 SH 2017 1차 행복주택 공고에 사회초년생 자격으로 당첨됐고 17년 8월부터 올해 1월까지 2년 반을 거주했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어요. 행복주택에서 행복하게 살아서 아영이가 생겼거든요. 방음 잘 됩니다. 지금은 사회초년생이 청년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전용면적 29제곱미터 이하는 청년에게, 39제곱미터 이상은 신혼부부에게 주로 공급되고 16에서 59제곱미터까지 크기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대학생과 고령자도 신청할 수 있고 청년, 신혼부부, 대학생의 비중이 80% 이상인 젊은 아파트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첫 번째로 당첨된 행복주택 일정을 공유할게요. 네, 접수에서 입주까지 4개월 걸렸네요. 두 번째로 당첨된 행복주택 일정도 공유할게요. 접수에서 입주까지 9개월 걸렸습니다. 예비 7번으로 2차 발표까지 기다렸고 행복주택은 합격자의 포기가 많은 편입니다. 경쟁률을 보겠습니다. 22명을 뽑는데 143명이 접수했습니다. 6.5대 1, 높다고요? 낮은 편입니다. 2,000명 넘게 지원한 곳도 있어요. 당첨 확률 높이는 방법. 누구나 선호하는 지역과 큰 면적은 당연히 경쟁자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네 가지로 정리할게요. 우선 공급이 있는 단지 신청하기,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 신청하기, 면적이 2개 이상인 단지 신청하기, 많이 뽑는 지역구 신청하기. 먼저 우선 공급은 쉽게 목숨이 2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선끼리 한번 붙어서 지면 일반이랑 또 붙을 수 있는 게 우선 공급입니다. 우선 공급에서 탈락한 신청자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일반 공급 신청자로 전환되기 때문이죠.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합격자를 어떻게 선정하고 순위가 뭔지 보면 금세 이해하실 거예요. 신혼부부의 경우 해당 자치구에 거주하는 사람이 1순위고 청년 계층은 해당 자치구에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 중인 자, 그러니까 직장이 강남구에 있으면 강남구에 신청할 때 우선 공급 1순위가 되는 겁니다. 배점도 볼까요? 항목은 2개 6점 만점, 해당 자치구에 3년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3점을 주고 청약은 2년, 24회 이상 납입한 사람에게 3점을 줍니다. 신혼부부와 청년계층의 배점은 동일해요. 즉, 신혼부부의 경우 내가 살고 있는 지역구에 우선 공급으로 나온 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아주 유리하고, 청년 계층의 경우 직장이 강남구이고 내가 사는 곳도 강남구라면 강남구의 우선 공급으로 나온 단지를 선택하는 것이 아주 유리합니다. 일반 공급은 추첨입니다. 말 그대로 뽑기예요. 신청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좋겠죠? 그래야 내가 뽑힐 확률이 높아지니까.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이 같이 있는 경우는 어떨까요? 보문 3의 경우를 설명하겠습니다. 우선으로 22명을 뽑는데 1147명이 접수했으니 합격자 22명, 탈락자 1125명입니다. 우선 공급 신청자는 목숨이 2개, 기억하시죠? 일반은 38명을 뽑는데 959명이 접수했고 여기에 우선 공급 탈락자를 더합니다. 2084명. 경쟁률은 25대 1이 아니라 55대 1입니다. 우선 공급 신청자는 목숨이 2개거든요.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는 어떻죠? 우선 공급 탈락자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왜 내가 살고 있는 지역구에 나온 우선 공급 단지를 선택해야 유리하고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를 신청해야 유리한지 아시겠죠? 2017 1차 행복주택 공고 당시 저는 성동구에 살고 있었지만 성동구에 나온 단지는 없었고 천왕 이펜하우스 7단지만 유일하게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였습니다. 그래서 신청했고 경쟁률이 가장 낮았어요. 결과는 합격! 면적이 2개 이상인 단지 신청하기. 전용 면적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 어떤 집에 살고 싶으세요? 가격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보증금 2,700만원, 월 임대료 35,000원. 큰 만큼 조금만 더 내면 되죠. 누구나 큰 집에서 살고 싶겠죠? 그러나 경쟁률을 보시죠. 3배 차이 납니다. 작은 면적이 3배 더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꼭 당첨돼야 한다면 큰 집으로 해야 할까요? 많이 뽑는 지역구 신청하기. 2019 1차 행복주택 모집 공고에서 전용면적 49제곱미터 이상 신혼부부가 신청할 수 있는 단지는 17단지 750세대였습니다. 이 중 30% 224세대를 강동구에서 뽑았습니다. 또 래미안 명일 솔베뉴만 면적이 2개 이상이었고요. 그래서 신청했고 결과는 합격. 정리하겠습니다. 물론 소신 지원이 최우선입니다. 우리 가족이 원하는 지역, 우리 가족에게 맞는 크기가 가장 중요하죠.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출퇴근 3시간 이상 걸리면 삶의 질이 낮아지는 거잖아요. 사실 제가 그래요. 5호선 명일역에서 마곡역까지, 강동구에서 강서구로 매일 서울 지하철 여행을 떠납니다. 그래도 천왕에서 살 때는 방이 없어서 아영이가 깰까 조심조심 했는데 지금은 출근 준비를 마음 편히 할 수 있답니다. 오늘도 아영이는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 행복주택이 월 임대료가 발생하는 공공임대주택 중에 가장 비쌉니다. 그래도 우리에겐 은행 돈이 있잖아요. 행복주택 당첨자는 이변이 없는 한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부담 가지지 말고 신청해보세요. 접수는 공짜입니다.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 후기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와 같은 고민을 하는 많은 신혼부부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